이렇게 만나는 그 선을 먼저 보고요. 사람에 따라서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가위로 하든 바리깡으로 하든 상관없어요. 자, 이 손님을 갖다가 먼저 바리깡으로 먼저 해볼게요. 바리깡으로 이 가운데 있잖아요. 내가 이 번 라인에 서가지고 거울을 쳐다보고 있으니까 딱 두고 난 다음에 여기서 머리를 기준을 딱 잡아 이렇게. Top point 먼저 잡았어요. 잡고 난 다음에 다시 여기에 맞춰서 이 미디움으로 오면서 이 머리 길이를 똑같은 이 느낌 똑같이 치려고 하지 말고 이 머리를 조금 더 길게, 자, 치면서 그대로 나가요. 그러면 내가 여기에 이 센티미터를 쳤다 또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쳤다 그러면 오 밀리미터씩 길어진다는 개념으로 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여기 가이드 보이, 보일 거예요. 그럼 가이드에 맞춰서 또 다시 이 머리에 맞춰서 머리가 많이 뉘어진 사람 또 띄워. 띄워서 또 여기다 맞춰 이렇게 컷. 그렇죠? 그 다음에 가서 머리는 굴려지는 거지만 여기서 굴려지는 거란 말이에요. 여기서 중간에서 굴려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다시 여기서 이 머리를 내가 맞춰서 커트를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 보일 거예요. 일단 커트를 똑같이 맞춰요. 맞춰서 다시 컷. 그 다음에 이 머리가 조금 짧아질 거예요. 짧아지면 다시 이 머리를 돌려요. 돌려서 컷. 이해 갔죠? 그럼 머리가 이 형태가 이런 식으로 굴려지는 것이 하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럼 여기가 일 센티미터면 여기는 삼 센티미터, 여기가 이 센티미터면 여기는 사 센티미터, 여기가 삼 센티미터면 여기는 오 센티미터. 근데 오 센티미터인데 굴려주는 과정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여기가 오 센티미터고 이 머리는 사 센티미터 정도 된다는 거예요. 그래야 굴려져 보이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중앙이 끝났다는 거죠. 끝나고 나면 이 번 라인이 그대로 오면 되는 거예요. 이 번 라인. 이해 갔죠? 물론 중심에서 좌우 해도 돼요. 그렇지만 내가 편한 대로 다시 여기서 원을 그려요. 원을 또 잡아서 이 번 라인. 또, 또 마찬가지. 자, 여기 오게 되면 여기가 사이드라는 게 있어요. 사이드. 이 홈, 어, 홈으로 이렇게 이 사람에 따르면 이 홈이 여기 있죠. 사람 좀 여기 빈 데가 있는데 홈을 보면서 내가 커트를 해주는 거야.
여기까지 머리를 딱 온 상태에서 또 그대로 들어 이렇게 들어서 컷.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컷.
음.
그럼 머리 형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천천히 굴려져 보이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알았죠?
네.
자, 지금까지 여기까지만 컷. 보면은 한번 여기서 내가 일 번이 끝나고 이 번이 됐잖아. 그럼 삼 번은 여기 귀야. 그럼 여기에서 사이드가 여기에 있어요. 그러면 눈으로 이렇게 머리를 커트를 하려고 하지 말고 생각을 가지고 하라고요. 생각. 내 생각을 top에서 여기 사이드까지만 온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. 이해 가겠죠? 그러면 자, 들어가 봅시다. 이 상태에서 컷. 다시 top 했던 거 한 번 더. 그 다음에 옆에 머리 또 밀어서 컷. 머리는 몇 미리 싸움이에요? 일, 이 밀리미터. 남자들은 일, 이 밀리미터 싸움이에요. 일, 이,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때문에 머리가 삐져나왔네, 기네, 짧네. 그러니까 잔소리들을 많이 하는 거예요. 여성들은 이게 길어서 길이를, 자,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컷. 여기서 여기까지는 무조건 세 번은 기본을 해요. 세 번을 이렇게 와요. 또는 네 번까지 올 수가 있고, 세 번까지 왔어. 그 다음에 네 번째 이 머리는 나중 일이고, 내가 현재 여기까지만 그대로 사이드까지만 해주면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틀어서 사 번 라인은 이 코너에 내가 서 있는 거야. 코너. 코너. 여기 보이죠?
네.
여기에 내가 서 있어서 내 이대로 가는 거야. 또 top, top medium. 그 다음에 골든 코너라고 그래, 이게. 골든 코너를 내가 또 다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자, 이 부위 머리 길면 긴 대로 들어서 이렇게 해주시고, 오케이? 그 다음에 짧은, 여기서 굴려줘야 되니까 머리를 살짝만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. 이렇게. 이해 갔죠?
네.